이번 달 국회에서 내년 삼월부터 학생들의 스마트폰 사용을 규제한다는 초중등 교육법 개정안이 통과됐어. 인권위에서는 교내 스마트폰 수거가 인권침해가 아니라고 판단했지만 이 법안에 대한 찬반 의견이 엇갈리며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야. 과연 경희고 보도국 학생들은 이번 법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어, 처음에 먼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런 법률이 통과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뉴스를 통해서 법안이 통과됐다는 사실만 알고 있습니다.
법률까지 운운하면서 학생들을 처벌하려 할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이 법률이 그렇게 법안이 효과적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학생들의 그 스마트폰 사용을 학교에서만 통제하는 거라서 방과 후에 하는 사용은 막지 못한다는 한계도 있을 수 있고.
스마트폰의 대용으로 디벗이 지급된 상황에서 디지털 과몰입을 막는 것은 큰 효과를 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